여름이잖아요. 그러면은 자외선도 피부에 안 좋고 실내에 들어오면 에어컨 너무 세게 틀어서 그것 때문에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고, 그래서 보습 가장 잘 챙기는 상황이 중요한데 보습이 잘 들어가려면
지금 한국과 싱가포르를 왔다 갔다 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쵸. 네. 네.
거의 반은 한국, 반은 싱가포르 이렇게 계신가요?
맞습니다.
이렇게 분주한 일상 가운데서도 혹시 요즘 대표님이 꼭 하고 있는 일상의 루틴이 있으신지 좀 궁금해요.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에너지 드링크 하나를 조제해서 만들어서 마십니다.
그렇다면 그 레시피를 혹시?
<laughs> 프로바이오틱스랑 각종 비타민 이렇게 한 포에 들어있는 거 하고 레몬 한 포, 올리브 오일 그거 이렇게 조제해서 아침에 먹고요.
<laughs>
뭐 아이들 챙길 거 있으면 좀 챙겨주고 출근해서 각종 미팅과 각종 회의들을 하고 저녁에 와서 이제 묵상을 좀 해요. 반성도 좀 하고 화이팅도 좀 다지고 책을 항상 읽고 싶은데 시간이 없으니까 제 침대 머리맡이나 뭐 아니면 식탁 위에 항상 펴놔요. 정말 바쁘면 한 줄이라도 읽자. 저는 뷰티 전문가니까 오늘 피부 컨디션에 맞는 뭔가를 좀 하는 편이에요. 두피 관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괄사로 뭐 피부 관리를 조금 한다거나 마스크팩을 이렇게 붙이고 있는다거나. 홈케어는 잘 바르고 잘 지우는 게 중요해요. 두 가지 밸런스를 꼭 생각하시고 그다음에 계절도 꼭 생각하셔야 돼요. 한국에는 얼굴이 찢어질 듯 건조한 그 추운 계절, 그다음에 너무너무 막 이글이글 타는 태양빛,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피부에 좀 스트레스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이잖아요. 그러면은 자외선도 피부에 안 좋고 실내에 들어오면 에어컨 너무 세게 틀어서 그것 때문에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고, 그래서 보습 가장 잘 챙기는 상황이 중요한데 보습이 잘 들어가려면 피부에 미세 각질이라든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이런 것들을 잘 제거해야 돼요. 그래야 침투가 될 거잖아요. 그래서 클렌징을 하실 때 피부가 극으로 예민하지 않으시면 클렌징 티슈와 클렌징 오일 두 가지 중에 하나 쓰셔서 피부의 미세 각질을 잘 녹여주고 피지가 다 나오다가 확 굳어버리는 그런 애들을 잘 닦아주시고 미온수로 하신 다음에 바로 이중 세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30대 이상 넘어가면 이중 세안이 자칫하면 피부를 정말 건조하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피부에 그 천연 보습 인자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폼 클렌징은 싹 빨아내거든요. 그러니까 뽀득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 뽀득한 느낌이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건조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클렌징 티슈나 클렌징 오일로 세안하신 후에 요만한 화장솜에 토너를 듬뿍 묻혀서 닦아내잖아요. 그게 이중 세안도 돼요. 한국에 혹은 외국에서도 제 또래에 있는 진짜 건조하고 막 피부가 찢어질 것처럼 건조하다는 분들 많이 고쳐줬어요, 제가. 토너로 닦은 후에 그 다음에 토너 묻혀서 다시 한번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에센스, 아이크림, 그 다음에 크림, 그 다음에 립밤. 정말 정말 많이 건조하다 그러면은 수분크림 조금 더 듬뿍 바르고 주무시면 돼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마스크팩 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들어보니까 원장님의 하루의 루틴 중에는 나의 내면을 위한 것과 그리고 정신적인 것을 위한 것 그리고 또 외면을 위한 것들이 고루고루 다 섞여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야기하시는 중에 이제 남편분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질문을 좀 하고 싶어요. 원래는 소속사 대표님으로 일하셨죠, 남편분이.
네, 매니지먼트 소속사 대표였죠.
그러다가 지금 이제 같이 일을 하고 계신데 저도 이제 원장님 같이 일하고 있잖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묻는 질문이 뭐냐면 부부가 함께 일하면 어떤가요? 라는 질문을 저희도 진짜 많이 받아요. 어떠신가요, 원장님? <laughs>
저는 은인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 일을 잘하는 사람인 건 맞지만 이렇게 확장시킬 수 있는 능력은 남편이 가지고 있었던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남편의 지지와 남편의 응원과 남편의 그 어떤 스케일 그런 걸로 지금 현재 이 상태로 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저는 믿기지가 않아요, 아직도. 물론 사람이니까 신이 아니니까 불만일 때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일 때도 있고 다투기도 하고 또 서로 굉장히 어떤 위기의 순간에 같이 버텨주면서 살아가기도 하고 신뢰나 가치나 이런 것들을 서로 끝까지 믿어주고 있다면 저는 그 누구보다 든든한 삶의 지원군이라고 생각하고 삶의 어떤 가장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제가 보면은 주변에 저도 이제 가정이 먼저 천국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살거든요. 근데 부부관계가 어려우신 분들이 되게 주변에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결혼하신 지 28년 차라고 하셨는데 맞나요, 원장님?
28년인지 29년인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오랜 시간 한 사람과 살면서 근데 또 상대에 대한 신뢰를 그렇게 유지하면서 사는 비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혼하자마자 엄마한테 받은 책이 아내의 기도로 남편을 돕는다라는 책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침대 머리맡에 두고 계속 그걸 읽었어요. 27살에 한 푼도 없이 그렇게 결혼했을 때 두려움이 너무 많았는데 사실 그 책을 읽으면서 사실 남편은 매니지먼트 소속사 대표이기 때문에 새벽까지 안 들어오는 날도 있었고 그러면 되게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난 시댁에 같이 살았기 때문에 나를 두고 혼자 놀러 다니나 뭐 때문에 이 시간까지 안 들어오나 이런 마음이 단 한 번도 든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게 든다 한들 어떡할 건데요. 근데 저는 그런 마음이 단 한 번도 들지 않고 전폭적인 믿음과 전폭적인 기도와 그 책을 읽으면서 아, 남편이 세상의 어떤 유혹에 비즈니스 하면서 생겨나는 어떤 그런 부정적인 어떤 그런 상황들에 있어서 그런 전폭적인 그런 마음이 전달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시부모님도 굉장히 그 부분에 있어서 고맙고 감사하다고 이야기하셨고, 남편이 점점 점점 일하는 모습도 혹은 세상 속에서 그런 모습도 굉장히 존경할 만한 가치 있는 일들을 많이 보여주고, 수익이 많이 나면 기부를 한다거나 뭐 어떤 그러면은 굉장히 통 크게 플랜들을 쫙 펼쳐놓고 그렇게 해주고, 예를 들면 제가 그런 마음이 있는데 남편이 안 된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오히려 더 나서서 더 그런 걸 잘하는 사람이니까 그럴 때 존경하는 마음 생기고, 또 사람에 대한 어떤 긍휼함이나 사랑이 너무 있는 사람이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툴 때 있죠. <laughs> 다투면 뭐 저는 그냥 성향상 화가 확 해가지고 확 쏘아붙이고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이 사람이 여기서 존중받고 존경받지 못하면 어디 가서, 뭐 밖에서는 존경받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집에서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이야기를 듣고 보니 원장님은 배우자를 대하는 것에 있어서 이렇게 신뢰와 존경이 이렇게 밑바탕이 되어 계셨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이제 아이의 엄마들로 돌아가서 아이들은 혹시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양육하시는지가 조금 궁금해져요.
제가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아, 이것도 배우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 있었을 때 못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다양한 걸 경험하게 해주고 싶고 다양한 걸 배우게 해주고 싶어서 되게 트라이얼을 많이 했어요. 뭐 스포츠면 스포츠, 음악이면 음악, 뭐 공부면 공부, 또 놀이면 놀이, 뭐 진짜 다양하게. 이제 첫째는 조금 찾았고요. 둘째는 지가 알아서 언니가 막 그런 걸 해보는 거를 이제 셈이 나니까 나도 시켜줘, 나도 해볼래 막 이래가지고 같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얘는 알게 됐고, 많은 걸 할 수 있어서 거기에서 주 무기를 갖고 세상에 나갔을 때 결과적으로는 그런 모든 에센셜들이 세상에 나갔을 때 정말 빛처럼 소금처럼 쓰임받는 아이들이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런 환경에 갔을 때 그러지 못한 아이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품고 도와줄 수 있는 아이들로 자랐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냥 대충 어느 정도 하는 게 아니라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잘한다는 기준은 저는 성실함이 가장 크고, 1등을 하라는 게 아니라 성실했구나 면은 돼요. 저는 다양한 것들을 했을 때 잘하는 거를 좋아하게 만들고 싶고 혹은 좋아하는 걸 잘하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게 1등의 목적이 아니라 성실함이라는 거죠. 긴 시간 동안 이런 노력을 했구나라는 거가 저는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 이제 처음에 그 종목을 선택할 때 제가 강제로 시키는 건 아니에요. 같이 선택해서 같이 좋은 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개인적인 질문을 사심을 담아서 여기에 <laughs> 넣었는데요.
네.
저는 이렇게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은 각 분들마다 가장 내 인생에 영향을 준 책이 무엇일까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저희 시의 삼촌이신데 돌아가셨어요. 이어령 선생님의 마지막 수업.
아, 너무 잘 알죠. 네. 네. 너무 좋아요.
그 책 읽으셨어요? 네, 저는 진짜 최근에 읽은 책 중에는 뭐 성경도 물론 매일매일 몇 구절이라도 항상 읽는, 그리고 아비투스라는 책 읽어보셨어요? 네, 그것도 좋았고 지금 그릿 거의 다 읽어가는데 그릿 조금 뒷부분 좀 남아있고.
저 이어령 선생님 되게 좋아해서 저희가 하는 스터디 모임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지난달 주제가 아예 주간 발제 주제가 이어령 선생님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삶을 고찰하고 그다음에 책도 다 같이 읽어보고 했는데 저는 지성에서 영성으로 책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
이야기가 나온 김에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께 항상 드리는 선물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정샘물 원장님의 인터뷰에 대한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오늘 원장님이 이야기해 주신 마지막 수업, 그리고 그릿, 그리고 아비투스 이렇게 세 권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지 않으면은 경험치는 너무 하루에 경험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잖아요. 근데 책은 그걸 확 확장시켜 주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가 요 정도밖에 생각을 못 했었구나. 그런 거를 책을 보면서 느끼고 그걸 통해서 확장된 내 사고가 너무 뿌듯하고 신나고.
제가 원장님을 이렇게 알면 알수록 잃어버린 우리 언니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게 너무 너무 많이 비슷해요. 그래서 부모님이 뭐 힘들었던 어린 시절도 그렇고 그다음에 기록을 통해서 스스로를 성장시켜 오셨던 것, 책 좋아하시는 것, 그리고 또 남편분과 같이 일하는 것, 저랑 너무 공통점인 부분이 많은 거예요. 또 신앙적인 부분까지. 그래서 제가 더 많이 뵙고 싶었고 정샘물 원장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너무너무 많은 또 청년들 그리고 또 저와 비슷한 연령대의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친구들한테 이것만큼 꼭 얘기해주고 싶다 하는 것들이 있으시면 네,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롤모델로 삼을 사람, 그럴 정도는 아니고요. 저는 <laughs> 얘기해주고 싶은 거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잖아요. 그럼 제가 항상 하는 게 있어요. 세수도 하지 않고 그냥 머리 다 엉클어져 있고 아직 눈곱도 있는 거울을 바라보는데 거울에 몇 방울 이렇게 탁 뿌려진 물자국들이 있거든요. 그럼 전 제일 처음 그걸 닦아요. 거울을 깨끗이 닦아요. 그리고 비춰진 제 모습과 정확하게 마주하는 거죠. 항상 하는 생각은 그 누구가 아니라 나의 모습과 내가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정면으로 직시하면서 힘을 좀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쳐다보지 말고 지금 현재 내 모습을 좀 바라보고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그것을 마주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진짜 나와 마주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걸 관찰해 보면 아, 내가 조금 주름이 많이 생겼구나 뭐 이럴 수도 있고, 아, 나 어제 운동하고 했는데 너무 좀 아침에 일어나는데 뭔가 쉐입이 달라졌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냥 일상 속의 나를 부족했으면 부족한 것을 오늘 뭘 채울지, 혹은 괜찮았으면 괜찮은 걸 뭘 하나 더 해서 더 괜찮게 만들지. 하루를 그렇게 시작하면 좋겠어요. 하루를 그렇게 시작하고 나가면 정말 황당하게 너무 무례한 사람도 만나고 너무 나이스하고 좋은 사람도 만나고 그러는데, 사실 내 마음이 그런 상태에서 만나면 그냥 그게 그런가 보다로 되는데 이게 훅 나한테 들어오진 않아요. 나를 가장 잘 알고 있는 나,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지켜야 하는 것도 나, 나와 좀 잘 지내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원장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저희 인터뷰로 나와주시는 분들께 제가 공통적으로 묻는 질문인데요. 요즘 정샘물 원장님의 가슴을 가장 설레게 하는 일은 무엇인지.
지금 K-뷰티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난리거든요. 조심스럽고 죄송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은 시기고, 그런데 특정 어떤 분야는 잘 되고 있는 거여서 조심스럽기도 한데, 근데 이제 해외에 파트너사들도 많이 생기고 해외에 많이 진출하고 있어서 사실 굉장히 거기에 좀 설레고 집중하고 있는 일이고, 이제 두 번째로는 애들 이제 방학이잖아요. 사실 저는 일만큼 중요한 것도 애들도 너무 중요하거든요. 본격적으로 학기 시작하면 새로이 배워가야 할 어떤 것들, 그다음에 새로 시작하는 뭐 스포츠나 그런 모든 플랜들 다 짜놓고 이러는데, 애들이 한 해 한 해 성장하면서 보여주는 막 이런 거 보면 이게 박사님 되면 어떡하지? <laughs> 막 이러면서 설레고, 막 영어 잘하면 너 연설 잘할 것 같아 막 이러면서 그런 어떤 아주 소소한 애들이 그렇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 보면 되게 설레고 막 기대가 되고.
대화를 통해서 제가 사실은 배우는 것들이 훨씬 더 많고 그다음에 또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저를 또 성장시킬 수 있다는 것이 저는 이 시간 너무 귀하거든요. 앞으로의 우리 정샘물 원장님의 이 행보들 그리고 이 뷰티 제품으로서의 또 우리 브랜드 정샘물을 지켜봐 주시면 아마 그 한계를 어디까지 또 뚫고 가실 수 있을지가 또 저희에게 많은 귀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네.
네.
초대해 주셔서
네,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 먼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봐주세요, 원장님 가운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